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 자, 일단은 전체 기체 부피가 가에서는 사 브이였는데 나에서는 이제 구 브이가 늘어나서 십삼 브이가 된 거죠. 그러면 이제 H 원자수가 일 대 삼인데 이제 가에서는 사 브이에 씨엑스에이치 육이므로 사 곱하기 육 해서 이십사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에서는 몇 개가 는 거냐? 원래는 이제 세 배니까 칠십이 개, 이게 이십사 개인데 세 배니까 이제 칠십이인데 칠십이에서 이십사를 빼줘야 되죠. 그럼 늘은 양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늘어난 양은 사십팔 개가 됩니다. 근데 구 브이인데 몇을 구니까 이제 구 곱하기 몇을 해서 사십팔이 나왔겠죠. 그럼 몇이 들어가야 되냐? 삼분의 십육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에이치 사, 에이치 팔이 있죠. 그래서 수직선 그어주면 사, 팔, 이 공, 이건 이제 화원에서 많이 쓸 텐데 얘가 삼분의 사, 얘가 삼분의 팔이므로 일 대 이 내분점이죠. 비율은 이 대 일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가 씨엑스에이치 육 사 브이 나에서 그 다음에 씨 쓰리 에이치 포 육 브이, 구 브이의 삼분의 이이기 때문이죠. 나에서 씨 포 에이치 팔은 삼 브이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량비도 나오죠. 씨 쓰리 에이치 포의 분자량 사십, 씨 포 에이치 팔의 분자량 오십육. 얘는 분자량 모르니까 일단 냅두고 그러면은 이백사십 그램, 백육십팔 그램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더해줬더니 얼마가 되죠? 사백팔 그램 되죠. 이게 얼마? 늘어난 질량 십칠 더블유가 됩니다. W는 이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가에서 백이십 그램 있었죠. 사 브이인데 V, 사 브이에 백이십 그램. 그럼 V, V 리터에 얼마? 삼십 그램 되겠죠. 분자량이 삼십이란 거죠. X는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씨 포 에이치 팔의 질량, 첨가된 질량. 얘가 몇 그램이죠? 십 더블유. 그럼 얘가 칠 더블유니까 기역은 맞는 설명이 됩니다. 마지막 디귿. 실린더 속 전체 기체. H 기체는 전체 기체 개수를 구했죠? 칠십이 개. 분자량 일이, 원자량 일이니까 곱하기 일. 원자량이죠. 분자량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탄소. 탄소는 씨 투, 씨 쓰리, 씨 포가 있는데 사 곱하기 이, 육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사를 다 더해주면 됩니다. 사 곱하기 이, 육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사. 이게 탄소의 개수인데 원자량이 십이가 되죠. 계산하면 십구분의 삼, 칠분의 일은 아니네요. 답은 일 번이 됩니다.